안녕하세요. 10월 첫째 주 취업 꿀팁 아이비커리어가 채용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한독에서 사무보조 업무를 담당할 담당자를 모십니다. 백로 형태는 1년 파견 계약직으로 급여는 월 230만원에 중식 제공, 복지 포인트 연 90만원 등 플러스 알파를 드립니다. 근무 위치는 서울시 강남구 역삼동에 있으며 10월 7일까지 채용 중이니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BGB 캐피탈에서 CS 업무를 담당할 담당자를 모십니다. 근무 형태는 1년 파견 계약직으로 급여는 월 201만 원에 실적 수당 최대 60만 원과 3개월 만근 수당 20만 원. 경력수당, 금속수당 등 플러스 알파를 드립니다. 근무위치는 서울시 종로구 창정근로의 위치에 있으며 10월 7일까지 채용중이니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아이비커리어 홈페이지에서 확인해주세요. 아이비커리어가 언제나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오늘의 채용 정보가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도 화이팅!